안녕하세요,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저희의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모든 차를 저희 매장 내에 리프팅을 해서 하체 점검을 다 해드립니다. 이 차 역시도 제가 위에 찍고요, 당연히 올려서 하체 부식이라든지 기름 새고 그런 부분까지 다 checking을 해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, 그 다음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자, 1톤 초장축 슈퍼캡, 뒤에 캡이 있는 건가요? 수동 윙바디 차량입니다. 즉 포터2 수동 윙바디 차량이고요. 이 차는 17년 3월에 23만 킬로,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, 즉 외판 교환도 전혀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도색은 있을지언정 교환이 전혀 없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썬팅 다 돼 있고요. 전면 썬팅은 안 돼 있네요. 조수석 양쪽 옆문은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 탑에 보시다시피 기스도 적고요. 우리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. 후륜 타이어 역시도 아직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. 이 중요한 부분이에요. 이게 제 리뷰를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이 외판은 뭐 도색하고 판금하는데 돈이 적게 들어가는데, 이 프레임사가 내렸고 프레임 변형이 있는 차는, 그 차는 쳐다보지도 마십시오. 사지 마십시오. 그냥 아무리 싸더라도 큰일 납니다. 나머지 이런 부품들은 다 교환이 되는데요. 이 프레임은 저 끝에서부터 이 앞에까지 말 그대로 프레임 위에다가 이 탑을 올리고 뒤쪽에 윙바디 탑을 올려놨는 방식이다 보니까 정말 이 사갔는 차는 사지 마십시오. 계속 제가 말씀드립니다. 자, 윙도 한번 널어 드릴게요. 수동 윙바디라고 말씀드렸죠. 자, 탑 내부에 위에 방수 작업 다 했습니다. 물 새가지고 방수 작업 다 했는 거고요. 그리고 장석 부분에 손상 전혀 없고요. 안에 이렇게 적재있는 표시는 나나 탑재짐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뒤쪽 문 역시도 손상이 없고요. 당연히 후미 추돌 있고 프레임 부식 있는 거, 프레임 변형 있는 거 절대 없습니다. 아, 요요 그냥 살짝 기스 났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조수석도 보시다시피 윙 올리고 내리는 부분에 전혀 소음도 없고요.
정말 잘 봐야 되는 부분, 장석 부분들이 있어요. 이게 실수로 이 락 장치를 안 잠그고 움직이다가 탑이 눌려버리면요, 충격에 의해서 이 탑이 돌아가 버려요. 그러면은 이 탑 수리를 하는 업체에 가면은 저 장석 부분들 있죠, 저 부분을 다 떼서 다시 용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윙바디 사러 가면은 무조건 보는 부분이 1순위가 저거예요. 장석 부분들. 그리고 윙 내리고 하는 부분에 전혀 소음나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. 자, 운전석도 제가 한번 내려볼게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. 한 손으로 지금 전화기를 들고 있고요. 자, 저희는 상품용 차이기 때문에 이걸 안 잠가 놓습니다. 왜? 충격이 차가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놔두고 손님들 오시면 또 열어봐 드려야 되니까, 그죠? 그러나 이렇게 락 장치를 안 잠그고 다닐 경우에 덜크덩 하는 순간 탑이 올라가 버린다 이거예요. 그러면은 탑을 수리를 하는데, 수리하면은 무조건 장석을 뗐다 옮긴다, 그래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실내 안에도 컨디션, 뭐 트림 상태 이상 없고요. 시트 상태, 콘솔, 서랍장. 자, 뒤쪽 공간. 자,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. 저 밑에 체인 케이스 부분에 그냥 조금 새는 게 납니다. 요거는 제가 하체 리뷰하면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. 라지에다 누수 없고요. 띄워 올려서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드릴게요. 자, 운전석 트림 역시도 이상 없고요. 저희가 시트 커버는 하나 작업을 했습니다. 요 고질병이 있죠. 요 사람이 올라 오리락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까짐, 그것 때문에 작업을 한 게 있습니다. 아이고, 키 많이 달렸다. 자, 리모컨 키, 예비키 다 받아놨고요. 무엇이 많이 달렸다. 자, 운전석 옆에 내비게이션 거치형 외부에서 나와 수리했는 거고요. HUD 이렇게 달려있고요. 시트 열선, 사이드미러 열선, 뒤에 탑등 다 확인했고요. AUX USB ABS, 그 다음 3채널 블랙박스. 요거 SD카드가 없다고 자꾸 하네요. 나중에 SD카드 하나 꼽으시면 될 듯 합니다. 그 다음 변속 충격, 후방 카메라.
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이렇게 달려있고요. 자, 경고등 들어오고 엔진 소음 아무 이상 없고요. 부조현상도 전혀 없어요. 요거는 제가 전원 뺐다가 나중에 꼽아 드릴게요. 요 차 사가 가신 분 저주 무슨 소 있지 않습니까? 거기 가서 SD카드 하나 꼽으시면 될 듯해요. 그리고 에어컨 당연히 점검해 드려야 되죠. <laughs> 선바이저라든지, 자, 등화장치, 선글라스 케이스. 자, 즉 실내 소모품도 거의 손상이 없습니다. 자, 제가 요거, 잠깐만요. 이 사이드미러도 이것도 사각지대 것도 요래카에 달렸는데 옆에 사각지대를 볼 수 있는, 이런 카버는 또 처음 보네. 이 카버 또 하나 더 떼놨네요. 그죠? 사각지대 다 보이는 겁니다. 자, 요 차 제가 띄워서 하체 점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모든 차를 다 띄워서 밑에를 이렇게 다 점검을 해드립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부분들 있죠. 이 부분들요, 정말 취약합니다. 중고차를 사러 가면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. 진짜 이거 실질적으로 이래 보시는 분들 잘 없으시잖아요. 그냥 외관만 보시고 뭐 칠이 있니, 도색이 있니, 사고가 있니 그러면 보시는 분들 대부분 많을 겁니다. 그 다음 또 성능 기록에 의해서 그냥 믿고 하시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나 진짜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화물차는요. 승용차는 저는 잘 몰라요. 화물차만 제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. 이 발통이 오늘 눈이 왔죠? 이 발통에서 염화칼슘이 튀면요, 하부 세차 하시는 분 잘 없습니다. 화물차는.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취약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찍어드린다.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예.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. 우리 후륜 타이어 아직 충분히 타실 수 있고요. 배기구 라인 저희가 이렇게 교환을 한 개 했습니다. 마지막 저 엔드 부분이 잘 따개지거든요. 잘 파손되어 깨지기 때문에 삭아서 잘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요 엔드 부분은 교환 한 개 했고요. 판스프링 파손, 뒤쪽 실린더 부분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. 반대편 역시도 뒤쪽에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. 판스프링 이상 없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전부 다 나중에 큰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. 예.
도색요, 저희 뭐 상사 도색은 한 판에 15만원만 하면 해요. 외관도 당연히 중요하겠죠. 사고 유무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있죠. 전부 다 이 프레임 부분들 정말 신경 잘 쓰시고 구매하셔야 돼요. 뒤에 후륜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습니다. 이거 엔진오일 가시면서 나중에 볼 조인트에 구리스 한번 쳐달라 하십시오. 앞뒤다. DPF 손상 없고요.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어요. 당연히 소모성 오일이에요. 이거는 교환 품목이고요. 엔진 오일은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 1, 2천 킬로 정도 주행하시고 오토미션 오일 점검 한번 해주시고요. 뒤쪽에 후륜 오일 역시도 마찬가지로 점검을 한번 해주십시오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위에 미세 누유가 checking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 묻어나는 정도입니다. 이게 기름을 타고 줄줄줄 흘러내릴 것 같으면은 저희가 수리를 해서 팔고요. 이렇게 묻어나는 거는 성능 기록부에도 미세 누유가 checking이 될 거예요. 정확히 안내를 하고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. 제 같으면 이건 안 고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나중에 추후에 어떻게 된, 추후에 여기서 볼트가 안 풀리는 이상 기름 셀 일 없어요. 가스켓이 이렇게 다 돼서 묻어나는 거기 때문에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라디에이터는 우수 없고요. 전륜 타이어 새 거죠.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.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아직 좀 더 타시고요. 나중에 엔진오일 가시면서 브레이크 패드 한번 점검 받으시고요. 쿨러 깨끗하죠. 사고 없어요. 보시다시피 전판넬 쪽에 수리했는 이력도 전혀 없고요. 즉 프레임 역시도 전혀 손상이 없다. 진짜 이 프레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시작해서 저 끝까지 쭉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프레임 부식 있는 차는 쳐다보지도 마십시오. 아무리 싸더라도, 그죠? 나머지 이런 엔진들 이런 부분들은 다 교환이 가능한데 이 프레임 상하는 차는 그 차는 돈 들어가면 당연히 교환되겠죠. 그냥 폐차가 정답입니다. 그리고 하체에 볼트 풀림도 전혀 없어요. 소모성 오일만 잘 점검하셔도 충분히 오래 타실 수 있는 차고요, 화물차는. 그리고 사고 없고 프레임 부식도 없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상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